두 눈을 깜빡거리면 나는 어떡해? 그렇게 피식 웃으면 나는 어떡해? 애써 분위기를 잡고 입술은 눈앞에 있고 나 지금 장난 아닌데. 일단 눈은 감았는데 다음엔 어떡해? 심장이 왜 이래? 숨소리는 어떡해? 고개를 오른쪽으로 왜 너도 같은 쪽으로 서툴게 샤랄랄랄라. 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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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마 같지는 않지만 멜로 멜로 우린 그런 걸로 마시멜로 같은 달콤한 너의 입술에 샤랄라. 춥다고 집에 가자고 하면 어떡해? 혼자 가도 괜찮다고 하면 어떡해? 너의 손을 꼭 붙잡고 난 좀 더 걷고 싶었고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돈에서 조일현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네네.
미안합니다.
네, 아, 아닙니다. 네. 대구의 조일은 나도 신입사원. 신입사원이세요? 아, 일 년. 아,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 어, 신입사원도 계시고.
계속 수고하세요.
<laughs> 어, 여기 류준열 나랑 결혼 한 번만 하잔데. 그 어떤, 어떤 뜻이죠? 한 번만 하고, 아, 이혼 안 하고. 어, 알았어요. 아, 재밌는 게 많아요. 돈 엔 삼십은 뭐예요? N차 삼십 번 하신 거예요? 어, 진짜로? 오, 그럼 지금 삼십일 번째예요? 네. 오늘 아침부터 들고 다니셨잖아요. 어, 그러면 지금 한 삼십 번이 목표시구나. 아, 이미 하셨어요? 어, 크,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니까 저희가 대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지금 밖에 뭐 벚꽃도 피고 날씨 너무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극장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저희 대구에서 좋은 추억 만들다 갑니다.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대봉초등학교, 대구중학교, 경북사대부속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네, 근 한 이십이 년 만에 대구에 와서 무대 인사를 하게 된, 그래서 너무나 감개무량한 저는 한지철 역의 사냥 강아지 조우진입니다. 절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까리하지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, 어, 극장 좌석 이렇게 가득 메워진 광경을 보니까 너무나, 어, 감개무량하고 너무나 기쁘고 그렇습니다. 지태 형도 오늘 같이 오시면 좋은데 유지태 형은 지금 지구를 지키러 가셨어요. <laughs> 컨덴싱 광고 보셨으면 아시겠죠? 예, 예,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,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채워주셔서 저희 영화 완성시켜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, 이 감사한 마음을 안고 여러분들 모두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길 제가 어, 기도드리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 이 순간을 한 번 더 어때? 오늘 이 장면을 한 번 더 어때? 이대로 끝이길 바라는 해피엔딩처럼 샤랄라 샤랄라랄라 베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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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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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마 같지는 않지만 멜로 멜로 우린 그런 걸로 다시 멜로 같은 달콤한 너의 입술에 샤랄라랄라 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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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마 같지는 않아도 멜로 멜로 이 사랑의 맛이 멜로 같은 달콤한 우리 사이에 샤랄라.